안녕하세요, 땡빠입니다. 지금은 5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우리 집 상전, 우리 엘리야님께서는 4시에 기상을 하셔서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계십니다. 오늘은 월요일이고 출근을 해야 하는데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저러고 있어요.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버튼을 누르래요. 왜요? 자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지금 이 시간은 자야 하는 거 아니에요? 몇 시? 5시가 조금 넘었네요. 정말 활발합니다. 어제는 4시에 잤어요. 저희는 낮잠이라고 생각을 했었죠. 하지만 밤잠이었어요. 그래서 그걸 알기까지는 저녁 10시, 11시가 돼서야 알았어요. 그 전까진 저희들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피곤해요. <laughs> 뭐 하는 걸까요? 미치겠어요. 어떻게든 버텨봐야죠. 그게 인생이니까요.